안녕하십니까, 네이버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지금 네이버가 이제 두나무하고 합병 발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조정의 흐름이 좀 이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굉장히 답답해 하실 거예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굉장히 진짜 욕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laughs> 욕이 절로 나옵니다. 근데 저는 그렇습니다. 뭐 사실 네이버가 지금 이렇게까지 뭐 떨어지는 이유는 뭐 다들 업비트 해킹 때문이다 라는 얘기들도 굉장히 많은데, 뭐 정확한 사실 이유는 뭐가 맞다라고는 얘기는 못 드리겠어요. 근데 제가 지금 주주분들한테 한 가지 딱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원래 하락을 하든지 상승을 하든지 어떻게든지 이유는 붙여서 만들어 버립니다. 그죠? 근데 지금은 떨어지니까 그냥 이유를 갖다 붙인 거예요. 네, 업비트가 해킹됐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이 합병이 완벽하게 끝난 건 아니잖아요. 자, 뭐가 남았냐면은 두나무가 비상장 회사잖아요. 상장이 안 되어 있는. 그러다 보니까 이 두나무 주식을 갖고 계시는 이 비상장 주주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두나무가 이 네이버 파이낸셜하고 이제 합병을 해도 되냐, 이거를 이제 우리 주주분들한테 선택권을 줘요. 근데 그게 뭐냐면 주식 매수권 선택 행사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금 준비해 놓은 게 이제 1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제 만약에 이 주식 매수권 안에서 이게 만약에 선택이 된다라고 하면은 사실 그냥 이제 주주분들한테, 그러니까 비상장 주식을 갖고 계시는 우리 소액 주주분들한테는 이 주식 매수권 선택 행사를 통해 가지고 돈을 다 그냥 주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서 이 개인 주주분들의 물량들을 다 받아가는 거죠. 근데 만약에 정해진 자금보다 더 이상으로 갖고 오면은 이 합병이 무산될 수가 있어요. 이해되셨습니까? 아마 그것 때문에 지금 네이버가 위로 안 올라가고 밑으로 좀 조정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근데 저는요, 주주분들한테 이 얘기는 꼭 드리는데, 지금 월봉상의 흐름으로 갔을 때요, 2025년 6월에 진짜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거든요. 제가 계속 이거를 강조 말씀을 드려요, 매 영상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2025년 6월에 들어왔던 게 7,800만 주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제가 2000년도로 가볼게요. 여기 지금 그나마 많이 들어온 게 2004년도에 1억 6천만 주가 있어요. 이게 지금 20년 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 제일 많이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게 엄청나게 매수를 많이 했던 거예요. 물론 이 매수를 많이 한 사람들이 개인 주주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물량이 이미 매집이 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라는 건 그만큼 매물이 두꺼울 수밖에 없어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게 합병 날 제가 촬영했었던 영상인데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가격은 이제 까먹지 마세요. 27만 원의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강조 말씀을 분명히 드렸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월봉상에서의 가장 두꺼운 매물이 지금 얼마에 형성이 되어 있냐면 27만 원 구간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봉상 가서 보시더라도 가장 두꺼운 매물이 지금 어디 있어요? 딱 여기 26만 원과 27만 원 구간이 형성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네이버가 본 게임이 시작을 하려면 결국은 27만 원의 가격들을 지나가면서 거래량이 막 터질 거예요. 이거를 제가 사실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주주분들 지금 네이버가 움직이지 않는 거 정말 욕 많이 합시다. 예, 저도 되게 답답해요. 하지만 저는 지금 네이버가 이 조정을 받는 건 솔직히 아무것도 아니다. 저는 오히려 미래가 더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주주분들 실망하지 마시고 꼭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제가 정말 영상 촬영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일봉상에서 그러면 계속 지금 매집을 해도 되나요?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계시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주주분들. 만약에 어떤 현금의 여유가 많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저는 조금만 먼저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더 떨어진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이 네이버를 경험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네이버가 계속해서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지겨워요. 흐름 자체가. 그래서 저는 만약에 아직까지 비중을 제대로 실지 못하셨다라고 하시면은 다음 주에 네이버가 한번 24만 원의 구간을 찍으러 올 거거든요. 차라리 그때 한번 추가적으로 물량을 잡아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이 지겨운 흐름인 거를 우리가 이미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면은 차라리 추세를 바꾸고 올라갈 때, 그러니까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추세를 돌리는 걸 확인을 해라고 저는 차라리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지금 이 지겨운 흐름을 우리가 버텨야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 클로봇이라는 종목을 잠깐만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클로봇이 9월부터 정말 엄청난 흐름이 시작이 됐었는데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요, 이 네모칸 안에 박스권 안에 갇혀서 17,000원 가격하고 위에 2만원 가격 있죠. 요 안에서 계속 지금 왔다 갔다 하는 흐름 만들어졌거든요. 이게 지금 보시면 3, 4, 5, 6, 7, 8이에요. 무려 6개월입니다. 이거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매집을 하는 거 괜찮아요. 저는 솔직히 쌀 때 매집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진짜 본게임의 시작은 27만 원 구간부터라는 거. 그래서 그 전에 얘가 뭔가가 변동성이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타이밍을 차라리 우리가 한번 노려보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주주분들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꼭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010-4459-6279예요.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 네이버에 대해서 흐름 있잖아요. 그거 계속 브리핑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또 제가 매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저의 목표는 최대한 물량을 먼저 싸게 잡자라는 거예요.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 그래서 이 매수에 대한 타점도 정확하게 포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노란색 화살표가 두 번밖에 안 떴어요. 9월에 한번 떴었는데 요때도 22만 7,500원에서. 그래서 아마 조만간에 노란색 화살표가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은 다시 또 추세를 바꾸는 흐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때 제가 보기에는 이제 추가적으로 물량을 더 잡으시면은 심리적으로 좀 더 편할 것 같고, 그리고 매도 화살표는 6월에 뜬 게 마지막입니다. 6월 24일 날에 28만 9,500원에서. 그래서 이번에 이제 네이버가 한번 파란색 화살표가 뜨겠죠. 이제 올라가게 되면 그때 가서 우리 또 매도 여부는 판단하면 되니까. 그래서 실망하지 마시고 010-4459-6279, 지금은 진짜 중요한 그 맥점을 노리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미리미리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로 알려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네이버 대략적인 목표가는 제가 얼마를 보고 있을까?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얘기해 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 네이버 이제 구독자분들하고는 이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로 활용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종목들을 매매하고 있었는지 잠깐 설명드리고 나서 제가 네이버 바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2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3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8월 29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8월 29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9월 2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2만 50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0만 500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10만 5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9월 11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96,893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10만 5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10만 9천 원, 10만 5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10월 한 달에만 약 50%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95,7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95,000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9월 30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9월 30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10월 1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10월 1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94,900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 네이버 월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최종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주주분들이 놓치시면 안 되는 거는 거래량이 지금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지금 9월달, 10월달, 11월달 지금 3개월 연속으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네이버가 이 6월에 발생했었던 거래량이 너무나 많다 보니 그만큼 지금 매물이 두꺼워졌고, 그 두꺼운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건 저는 분명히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이야 우리 주주분들께서 굉장히 답답해 하실 수 있겠지만 결국 저는요 27만 원의 가격대를 넘어가면서 지금 이 위에 현재 가격대 위에는 아무것도 사실 매물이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정부에서도 지금 스테이블 코인 정책을 계속 밀어붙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 그리고 저는 업비트와 네이버 간의 합병도 잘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흐름이 좀 답답할 수는 있지만 저는 정말 네이버 100만 원 이상도 갈 수 있다라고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분들이 믿지는 못하시겠지만 저는 27만 원의 구간을 넘어가면서부터는 아마 제가 맞다라는 거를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요, 주주분들 끝까지 한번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010-4459-6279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